계림바스 대리점, 이렇게 해야 성공한다. 케이맨, 경기는 갈수록 안 좋아지는데 뭐 다른 시도할 만한 방법 없을까요? 네, 사장님. 계림 대리점에 성공하는 방법은 따로 있는데요. 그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생도기 업계 현황, 설비 시공업체 직접 영업의 이해, 직접 영업 시작 방법 순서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시작해볼까요? 위생도기 업계 현황 이해. 국내산 위생도기 제조사는 최근 일부 경쟁사의 국내 생산 중단 예고 등으로 큰 변화가 예상되고 일부 국내산 설비 품목은 품귀 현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또한 OEM 수입 유통사들도 적자 전환함에 따라 업계 구조 조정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경쟁사 대리점과 거래 중이었던 설비 시공업체들이 새로운 대리점으로 거래선이 전환될 우호적인 환경이 조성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케이맨. 이 상황에서 계림바스만의 차별적 경쟁력을 알 수 있을까요? 네, 계림은 국내산 설비 제품 생산 능력 업계 1위로서 최다 인증 제품을 보유하고 있으며 설비 특화 제품 개발에서도 단연 앞서가고 있습니다. 또한 업계 유일 직영 AS망으로 책임 사후 관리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반면 다른 국내 경쟁사들은 국내산 제품의 생산을 축소하고 있으며 아파트나 민간주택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계림이 강점을 가지고 있는 설비공 사업이 새로운 블루오션이 될 수 있습니다. 계림바스 탑 대리점의 사례는 설비 시공업체 직접 영업의 필요성을 말해줍니다. 소규모 인테리어 업체 영업만 하면 거래 규모가 작아 경쟁이 불가피하고 인근의 초대형 매장이 들어올 때 고객을 뺏기기 쉽습니다. 예를 들어 대전 지역의 실사례를 보면 설비 시공업체 대상 직접 영업에 주력한 대리점의 매출 상승 추세가 이를 증명합니다. 설비 시공업체의 적극적인 직접 영업과 납품을 통하여 매출 규모 확대 속도가 증가하고 관급공사 위주의 납품으로 부동산 경기 영향을 받지 않고 안정적 자금 회수가 가능해져 지역 내 초대형 매장 및 소규모 인테리어 매장 고객을 흡수할 수 있습니다. 설비 시공업체 직접 영업을 설명하기 전에 계림의 전사적 통합 영업 개념을 설명드리겠습니다. 계림유업은 본사 차원에서 환경부 외 산하기관과의 회의 참석 및 자료 제공 등을 통한 협력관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또한 각 지역 영업사무소는 직접 공사를 하고 자재를 구입하는 설비 시공업체 현장 영업을 통해 계림 대리점과 연결하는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대리점도 설비 시공업체 직접 영업을 시작하셔야 합니다. 네, 이제 대리점도 설비 시공업체 직접 영업으로 신규 거래선을 확대해야겠군요. 설비 시공업체 직거래 영업 실무.
설비 시공업체 직접 거래의 장점은 무엇보다 마진율입니다. 타사 대리점을 경유할 때보다 약 3배 높은 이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또한 전 품목 패키지 납품 가능성이 높아 매출 총액이 크고 타 현장 납품 기회까지 높아져 매출 확대와 영업의 선순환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러면 이 설비 시공업체는 어떻게 찾을 수 있을까요? 우선은 지역별 대한기계설비건설협회에서 발행하는 회원 명부가 있습니다. 지역별 협회 사무소를 방문하거나 설비 시공업체에서 구할 수 있으며 이 자료에서 입찰에 참여하는 기계설비 시공업체들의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설비 시공업체가 계림 대리점과 직거래를 하지 않고 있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첫째, 기존 거래처와의 관성적으로 소싱하는 경우가 있고, 둘째, 작은 공사로 타 지역 대리점을 찾지 않는 경우입니다. 셋째는 소규모 현장은 자재상을 통한 소폭 자재비 인상쯤이야 하는 인식입니다. 마지막은 소량 배송이 되는지 모르고 물류비가 더 비싸다고 인식하기 때문입니다. 정리하면 기존 거래의 관성이나 거래처 외상거래는 거래처 변경이 쉽지 않지만 현장 자재 내역서 적합 제품에 대한 전체 소싱 및 공급 능력에 문제가 생기면 거래처 변경을 검토할 수밖에 없고, 이때 공사 시 신속한 대응 및 문제 발생 시 조언을 하는 등 적극적인 대응이 이루어지면 향후 거래처 변경의 기회를 마련할 수 있게 됩니다. 이 경우가 직접 영업의 성공 가능성이 가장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계림 대리점의 납품처 변경 시점과 영업 시점을 알아보겠습니다. 기존 타 거래처에서 현장 자재 내역서에 있는 계림 제품을 조달하지 못할 경우와 기존 거래처 공급 가격이 자재비를 대폭 초과할 경우 설비 시공업체는 다른 대리점과의 거래를 검토하게 됩니다. 먼저 타사 제품 위주의 구성에 계림 차별화 제품만 구입을 하려는 경우에는 패키지 판매를 유도해야 합니다. 계림 대리점은 계약사항으로 계림에서 생산하는 위생도기, 수전, 비데, 욕실장, 장애인 손잡이 등을 판매할 수 있으므로 공종별 내역서에 있는 자재를 패키지로 판매가 가능하다고 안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때 계림 지역사무소의 정보를 공유해서 타 지역 계림 대리점에서 필요 제품만 공급받는 가능성을 차단할 필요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계림 대리점에서 패키지로 구입해와서 타사 유통 마진까지 붙이면 예산이 초과되어 설비 시공업체의 불만이 발생합니다. 이 시점에 설비 시공업체에 계림 대리점 직거래 시 예산 내 공급 가능하다는 점과 소량 현장 배송도 가능하다는 점을 들어 직접 영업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현장 시공업체의 견적 제공의 기회를 얻게 되면 계림 대리점은 상황별로 다른 견적을 제시해야 합니다. 설계 내역서와 발주처 특성이 명확한 특수관급 현장의 경우 가이드대로 납품 견적이 필요하지만 전문성이 낮은 공사감독이 관리하는 현장에서 설비 시공업체가 자재 선정을 대리점에 위임 시 계림 위생도기 이외의 자재는 이익이 큰 제품으로 구성해야 합니다. 또한 전문성이 낮은 공사감독 현장에서 제조사 불문 자재 요청 시에는 입찰 경쟁력을 위해 저가 위주의 제품 구성으로 우선 거래를 시작하는 게 중요합니다.
전문성이 낮은 공사감독이 관리하는 현장에서 신규 거래 견적 요청할 경우에는 위생도기 및 차별화 제품 외 저가 제품을 믹스하여 가격 경쟁력을 확보하면 됩니다. 설비 시공업체 신규 직접 거래 시작 방법. 우선 현장 정보를 얻는 방법은 유료 사이트를 이용을 추천합니다. 각종 조건의 필터를 설정해 놓으면 해당 지역 내 화장실 관련 공사 정보만 얻을 수 있습니다. 화장실 기계공사 현장을 찾아보면 현장별 공종별 내역서가 첨부되어 있는데 공종별 내역서의 중요 정보를 보면 이 현장이 계림 대리점의 주도권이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중요 정보는 첫째, 계림의 차별화된 장점이 설계에 반영되어 있는 경우, 둘째, 제조사별 공급 여건 고려 시 계림 제품으로 납품 가능성이 높은 경우, 셋째, 절수 1등급 제품, 장애인용 KS 규격 등 누가 봐도 계림의 강점이 부각되어 있는 경우입니다. 그럼 학교, 관공서 등에 적용되는 계림 차별화 제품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C501, C557 후레쉬밸브 양변기는 타사에서 생산 축소 또는 지연으로 국내산 품귀 상태입니다. 다음은 C7501 1등급 후레쉬밸브 양변기입니다. 국내산 1등급 중 유일하게 정상작동이 되는 제품으로서 국내 경쟁사의 경우 기능 불량이 심하거나 1등급 대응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C530 초등학생용 양변기는 초등학생에게 적합한 착좌 높이를 가진 국내 유일 제품입니다. L401 장애인용 세면기는 KS 규격 제품으로 L1010의 별도 KS 기호를 가지고 있습니다. 전자감지식 세척 밸브와 자동 물내림 리모컨은 BF 인증 최우수 제품으로 타사에는 유사 제품이 없습니다. C7950 1등급 양변기는 계림 국산 제품으로서 국내 경쟁사의 경우 1등급 양변기 대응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후레쉬밸브용 자동 물내림 비데는 후레쉬밸브 양변기에 설치 가능한 자동 물내림 비데입니다. 유아용 캐릭터 수전은 디자인 우위의 제품으로서 타사 제품과의 차별성이 돋보입니다. 유료 입찰 사이트 낙찰 정보 확인 화면입니다. 여기서 낙찰 업체를 확인할 수 있는데 이 업체의 정보는 앞에 설명한 대한기계설비건설협회 회원 명부에서 찾으면 됩니다. 예를 들어 성심산업의 경우 산업기계 제작이 주업종이어서 욕실 납품은 하도급 업체로 넘길 가능성이 높음을 알 수 있습니다. 입찰 사이트에서 필터링한 내용은 파일로 정리하고 현장 입찰이 종료되면 최종 낙찰업체와 연락 및 접촉하시면 됩니다. 낙찰업체 접촉 시기는 최저가 낙찰 선정 후 일주일간의 적격 심사 기간이 경과하고 최종 선정된 때가 적당합니다. 전화통화 내용은 최대한 공손하고 자연스럽게 하시면 됩니다.
현장 소장 접촉은 연락처 획득 시에는 목적을 설명하고 방문 약속과 대면 상담을 하시면 됩니다. 연락처를 얻지 못했을 때는 이메일이나 팩스를 활용하여 상담 내용을 전달하시면 됩니다. 직접 영업으로 견적 제시 기회를 얻었을 때 상담 내용의 핵심 포인트는 타사 대리점 거래 대비 계림 대리점 직거래가 납품가 절감과 대응 속도 면에서 절대적으로 유리하다는 것입니다. 종합 욕실자재 제조사인 계림바스는 급변하는 시장 환경에 대응해 지속적인 연구 개발을 통한 차별화된 욕실 트렌드를 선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사업 성공을 위한 든든한 파트너가 되겠습니다. 대리점이 성공할 때 계림도 성장합니다. 성공의 동반자 계림바스.